안녕하세요, 당진장어입니다. 충남권에 있는 저수지에서 음, 삼 일 동안 낚시를 해봤는데요. 음, 안타깝게도 삼 일 동안 이게 찍은 영상이 음, 다 날아가 버려 가지고 아주 난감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장어는 몇 마리 이제 올라왔습니다. 이 저수지가 지금 이게 이제 배수기철이라 이제 물이 이제 많이 빠져가지고 장어 입질은 아주 예민하더라고요. 그래도 예민한 입질에도 그래도 몇 마리 올라왔습니다. 다음에 이 자리에서 어, 장어 잡는 영상을 담아 보기로 하고요. 어, 오늘은 같이 동출한 친구가 있는데요. 어, 그 친구가 이제 사이즈 좋은 장어를 한 마리 잡아가지고 어, 제가 잡은 장어고 해가지고 이제 장어 이제 보양식, 이제 보양식하고 어, 장어 구이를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낚싯대는 이제 철수하고 이따 뵙겠습니다. 장어가 어, 이게 이제 이게 키로 한 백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친구가 이제 한 마리, 이게 삼 일 동안 한 마리, 한 방에 한, 한 마리를 끝내네. 한 마리. 여러 마리 잡은 것보다 이건 큰 거 한 마리가 더 좋죠. 이게 상류권에서도 이게 이렇게 이런 장어들이 나온다니 참 이게 잡기 드문 건데 상류권에서는. 아, 그래도 이거로 보양식도 좀 끓이고, 보양식도 좀, 아이고, 너, 너는 가라 애기야. 보양식도 끓이고 음, 구이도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장어가 색깔은 참 좋아요. 색깔이 딱 좋고. 그럼 철수하고 이제 집에 가서 이제 하루 운전, 하루 정도 운전 해감 좀 시키고 하겠습니다.
음. 한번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야, 그렇고, 이거 보시면은 일 킬로그램 삼백에, 일 킬로그램 삼백. 야, 일 킬로그램 삼백 나가네. 일 킬로그램 삼백. 일단, 일단 일 킬로그램 삼백 나가고요. 이제 제 이제 집에 수족관에 하루 해금시키고 내일 팍 와가지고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원래는 음, 장어를 구이도 하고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친구 어머님을 보양식으로 이제 몸보신 시켜드리려고 어제 잡은 장어를 전부 다 푹 구우기로 했습니다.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음, 요 들통에 이제 들기름을 이제 소주 한 컵에서 한 컵을 좀 넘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음, 불을 킨 다음에 이제 장어를 넣으면은 장어들이 이제 뜨거우니까 움직이면서 그 이제 껍데기, 장어 껍데기에 있는 비린내, 흙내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음, 양파, 음, 대파, 음, 마늘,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생강. 생강이 일단 잡내를 잡아주니까 이제 생강 이렇게만 놓고 아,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푹 구우면은 예, 보양식이 됩니다. 일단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참기름을 이렇게 이제 전부 넣고 거기서 이렇게 넣고 이제 불을 켜준 다음에 한 참기름이 자글자글 끓을 정도가 되면은, 음, 여기 보시면은 어제 잡은 장어들 깨끗이 씻어놨고요. 음, 이거를 좀 넣을 겁니다. 이제 어, 지금 장어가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얼른 닫아야 돼요. 자, 이제 이게 됐고, 이제 물을 그러면은 물을 넣어줍니다.
추울 때까지 누르고 있어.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clears throat> 대파, 대파를 이렇게 넉넉하게 넣어주고요. 음, 양파, 양파도 넣어주고, 예, 그냥 마늘하고 생강, 어, 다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어, 이제 센 불로 삼십 분 동안 팍 푹 끓인 다음에 약한 불로 한 네다섯 시간 정도 끓여주면은 어, 보양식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은 끓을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올려놓은 지가 한 다섯 시간째인데 이제 배가 고파서 지금 저녁을 이제 삼겹살로 해서 구워서 저녁 먹으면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한 시간 남았습니다. 한 시간. 이제 한 시간 남았는데, 음, 아까 일 점 삼 킬로그램짜리 장어를 이제 친구가 잡았다고 했는데 그 잡은 주인공이 이제 우리 친구, 우리 친구가 잡았습니다. 인사 좀 해.
안녕하세요.
아우, 축하한다, 야. 축하해. 아, 너 장어 낚시 이 년 됐는데 너 야, 이 년 만에 키로바 잡으면은 너 이제 성공한 거야. 이제 장어꾼 다 됐네. 이제 장어꾼이야. 원래 키로바 잡아야 장어꾼 된다. 이 년 만에 여름에 나랑 대물 잡으러 가자. 자, 대물 많이 나온대. 야, 형님 그래도 이거, 이거 장어가 눈이 멀었나 모르겠네 이거.
어, 근데 일 점 삼 킬로그램 잡았는데 손맛은 어땠는지 궁금하네요.
아, 나 참.
엄청 좋았어요.
엄청 좋았어요.
좋지 그러면 장어야.
어. 근데 버급, 어, 챔질한데 버겁기는 아였는지 모르겠네.
아이, 제대로 했죠.
제대로.
안 힘들지? 땡기는데? 힘들었어?
조금, 조금 힘들었어요.
아이고.
그렇지. 민물 일 점 삼 킬로그램인데 힘 안 들어갔다 그러면 안 되죠.
야, 그래도 너도 이제 장어꾼 이제 초보 딱지 뗐네. 원래 키로바 잡아야 장어꾼, 이제 장어꾼 진정한 장어꾼이 된 거야. 야, 내 기록이 내가 너보다 더 큰 거 있잖냐? 일 점 육 킬로그램 이상 되는 거 하루, 하룻밤에 세 마리 그 내 낚싯대가 있거든. 지금 내 기록이 세 마리야. 예전에 내가 많이 잡았다. 왜? 거짓말 같아? 아, 진짜 형님하고 누나 너무하네.
아, 아니, 아니, 그 병렬이가 잡았다 그러는 게 참 진짜 일 점 삼 킬로그램 잡았다 그러는 게 나는 믿기지를 않아 갖고 물어보는 거요.
야, 예전에는 진짜 큰 거 많이 잡았다. 야, 병렬 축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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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장어 초보 딱지 뗐네 이제.
한잔하자. 그러면 민물 낚시 명인이 되는 거요?
명인은 아니고 이제 초보 딱지 뗀 거지.
아, 초보 딱지만.
여섯 시간 동안 음, 이거 장어를 이게 이제 푹 구우면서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이제 삼겹살을 간단하게 먹고 여섯 시간이 지났습니다. 여섯 시간 지났는데 와, 따 진짜 국물이 뽀얗습니다. 한번, 한번 보십시오.
야, 국물이 뽀야죠? 와, 진국입니다, 진국. 이, 이게 보양식이죠, 보양식. 일단은 그러면은 한번 걸러 보겠습니다. 도와주세요.
기수 얼굴하고 다 나오게.
이렇게 해서 천에, 이거, 이거 편의점이나 편의점 말고 뭐 딴 데 가면은 음, 이런 거 천을 팔거든요. 천을 올려놓고 이렇게 해서 건더기를, 건더기가 얼마 익지도 않습니다. 건더기를 딱 골라내가지고, 음, 아따 국물이 뽀얗네. 너무 빨리 넣으면은 넘치니까 천천히 내려가는 거 보면서 쭉 한번 놔볼게요. 야, 진짜 뼈 하나도 없고, 아, 이거 진짜 다 녹아버렸습니다. 다 녹아버렸어요. 이렇게. 아, 아까 아까 재료 넣을 때 대추를 까먹어서 중간에 대추를 갖다 넣습니다. 이제 대추까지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잘 안 빠지죠? 음, 고기 살 때문에. 예. 어, 진짜 국물이 뽀얀네.
알았지 뭐.
이제 마지막은 통째로, 통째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속 잡으면.
오, 좋다.
이제 마지막은 이게 꼭 이렇게 이제 장갑 끼고 쭉쭉 짜주면 난 이런 걸 못하니까, 예? 보조. 아, 보조가, 예? 이거는 보조가 아닌 겁니다. 꽉 짜주세요. 와, 좋다. 냄새가 진짜 너무 구수합니다. 냄새가. 된 건가요? 더 짜야 돼요? 그만 짜요. 너무 없어 보이네. 그만 짜요. 그만 짜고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야, 진짜 건더기 하나 없이 하니까 진짜 국물이 끝내줍니다. 끝내줘. 이거를 이제 여기 보면은 음, 이거 보면 이런 용기가 있거든요. 이런 용기가 이제 사갖고 와서 이제 이런 용기에 담아가지고 이제 냉장고에 올리면은 어, 먹고 싶을 때 이제 하나씩 꺼내서 먹으면은 진짜 효율적입니다. 이제 먹기 좋게 이렇게 해서 이제 조그만 용기에다가 이렇게 이제 조금씩 담았는데요. 음, 양은 그렇게 생각한 것보다 많이 안 나왔어요. 양이 많이 안 나올수록 더 국물이 진하다는 얘기인데요. 음, 양이 얼마 안 났고요. 어, 이제 이거를 친구 어머니, 음, 건강 보양식으로 드리기로 했으니까, 어, 이제 친구한테 보낼 겁니다. 자, 그리고 일 점 삼 킬로그램 잡은 우리 이제 친구 나보세요. 우리 친구가 이제, 어, 저랑 항상 장어낚시 같이 다니는데 친구 어머니한테 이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아직도 살아.
아직도 살았어?
큰 놈이다. 그러면은 오, 오, 자꾸 어딨어? 아, 나왔어.
야야야.
나왔어.
내가 잡아가?
어?
잡아놨어?
어.